서래마을에 위치한 아르카반포는 기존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30년이 넘은 오래된 연립주택을 철거하고 240평가량의 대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준공된 고급 빌라이다. 총 8세대로 구성된 아르카반포에는 1인 가구부터 부부와 자녀로 이뤄진 4인 가구까지 다양한 형태의 가구가 거주하고 있으며 자영업 및 전문직 종사자 등 다채로운 입주민들이 살고 있다. 건물 외장재로는 매끄럽고 고급스러운 이탈리아 시멘트와 모래를 섞어 길쭉하게 제작한 모노브릭으로 한 가지 자재만으로 느낄 수 있는 밋밋함과 답답함을 해소했다. 또한 외장재 선정 시 건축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해 자체적인 만족감을 극대화시켰다. 1층 건물 출입구에도 black and gray 컬러를 적용하고 라인 조명 등을 시공해 세련되고 정돈된 이미지를 주었다. 내부의 디테일한 부분은 세대마다 건축주의 의견과 취향이 반영돼 저마다 조금씩 다르게 설계됐다. 넓은 거실과 실용적인 방 구획, 아늑한 욕실이라는 디자인 기조는 모든 호실에 고스란히 반영됐다. 거실에는 넓은 공간감을 극대화하고 채광에 유리하도록 통창과 코너창을 사용했다. 방마다 용도를 명확히 해 그에 맞는 가구와 가전 등을 적재적소에 배치했으며 생활의 편리함을 위해 아일랜드 싱크대와 주방 가전 등은 빌트인으로 적용했다. 그리고 보조 주방, 팬트리 공간, 넉넉한 현관 수납장 등을 적용해 생활 공간 활용도를 높였다. 특히 4층의 펜트하우스 세대는 복층 구조의 탁 트인 천장고가 특징이다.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 마스터룸과 드레스룸 등 주생활 공간은 아래층에 두었으며 위쪽의 다락 공간은 가족들의 취미실, 놀이방 등 서브룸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다. 다락은 기존의 다락이 가지는 답답하고 좁은 느낌이 아닌 또 하나의 거실 공간으로 볼 수 있을 만큼 널찍하게 구성됐다. 이곳에서 아이들이 놀기도 하고 가족들이 모두 모여 영화를 보기도 한다. 마스터룸과 드레스룸은 동선이 이어지도록 설계해 역시나 생활의 편리성을 높였으며 마스터룸과 이어진 욕실에는 경사면을 살린 널찍한 창을 적용해 채광과 환기가 유리하도록 했다. 전체 벽면은 무몰딩 방식으로 시공해 깔끔한 느낌을 주었고 간접 조명을 활용하고 적절한 채도 조절이 용이하도록 해 더욱 안락하고 편안한 느낌을 강조했다. 개별 세대마다 넓은 규모의 테라스를 보유한 점도 차별성을 보여주는 요소이다. 테라스는 막힘없는 시티뷰를 조망하며 바쁜 도심 속 생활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기능한다. 넓은 평수의 고급 빌라이다 보니 건물 외부 시공 및 내부 마감 공사를 진행하면서 일반적인 주택보다 훨씬 많은 시간과 비용이 투입됐다. 특히 호실별로 원하는 내부 구조와 자재가 달랐기 때문에 샘플 확인과 업체 미팅을 일반 현장보다 30% 이상 더 진행했다. 또한 3주마다 시공회사와 건축주가 정기적으로 만나 공사 상황을 점검하고 꾸준히 의견을 교환해 변경 및 수정사항을 신속히 현장에 반영했다. 이를 통해 단순 변심, 정보 부족, 시공 오류 등 불필요하게 공기를 늦추고 비용을 소모하는 요소들을 사전에 차단하고 건축을 보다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했다.